자, 좌표 평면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X축, Y축. 자, 원점. 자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7. 자, 요 점 A. 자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7. 1, 마이너스 4. 여기쯤 잡을까요? 네, 1, 마이너스 4. 자, 요렇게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. 자, 그러면 X좌표가요. 마이너스 2에서 1로 바뀌었고, 그러면 3 증가한 거죠. 자, Y좌표도 마이너스 7에서 마이너스 4로 바뀌었고, 네, 3만큼 증가했습니다. 따라서 기울기는, 자, 이렇게 X좌표의 증가량, Y좌표의 증가량의 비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래서 기울기가 1이니까 자, 1x 플러스 b. 자, 이때 b를 구하기 위해선 지나는 점을 하나 대입해 줍니다. 요거 한번 넣어볼까요? 그럼 마이너스 4는 1 플러스 b. 자, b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5이더라. 자, 두 번째. 자, 공식이 있다고 그랬어요. y 마이너스 y1은 네, x2 빼기 x1에 네, y2 빼기 y1 그리고 x 마이너스 x1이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네, 요 앞에 있는 요 점을 뭐라고 하자? 네, 순서대로 x1, y1으로 생각하면 뒤에 있는 요 점의 좌표는 x2, y2가 되겠죠? 자, 그대로 이제 점을 넣어줘. 그래서 y 마이너스 y1, 자, 마이너스 7은 자, x2 1이죠. 그 다음에 x1은 마이너스 2가 되고요. y2는 마이너스 4, y1은 마이너스 7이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x1 이렇게요. 그래서 y 플러스 7은 네, 3분의 3이네요. 그리고 x 플러스 2, 따라서 y는 x 플러스 2에서 7 빼면 되죠. 그래서 x 마이너스 5가 된다.